저는 Pastor Cook입니다. We have lesson fifteen. So uh, these days we are deal with the grammar and uh, instruction. Okay, in structure, no instruction, structures. Okay. So every every time I uh, focus on the where the skill of reading. Okay, especially T R is a very wonderful way for you to solve the question of the grammar or structures. Okay? 자, 디알이 매우 중요합니다. 디알은 모든 국어를, 아니, 모든 영어 reading을 국어처럼 하는 것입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 국어는 곧 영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얘기하지만 문법 문제만 푼다고 영어가 좋아지는 게 아니라 reading을 해야 되고 reading을 하려면 문법 실력이 충분히 연습이 되는데 우리 책은 영어를 어, 문법을 명사, 형용사, 부사로 간단하게 처리해야죠. 아, 이것을 잘 보시고 여러분 열심히 하시면 아, 영어를 정말 쉽게 할 수가 있고 아, 이런 우리 책의 모든 이런 준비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내신 대비 수능, 그 다음에 문법, 문법이래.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토익, 토플도 준비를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갑니다. 일 번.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시오. 그러면 갑니다. He stirred the heart of Cyprus. Cyrus, Cyprus, Cyrus. 자, to put his proclamation in writing and to send it throughout his kingdom. He stirred. 자, stir는 원래 휘젓다요. 휘젓다. 또는 자극하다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는 stirred, 휘저었습니다. 자극했습니다. 그 마음을. 사이러스는 영어로 사이러스고 어, 그거는 고레스요. 고레스. 그 고레스 왕의. 그리고는 뭐 주어 동사죠. 그러니까 to부정사가 제가 말한 게 정확히 맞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자연스럽게 그냥 그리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고 문장이 쭉 나오고 뜬금없이 to부정사가 나오면 거의 다 그냥 and로 빨리빨리 가라는 거고 여러분들 이렇게 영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개 했습니다. 두었습니다. 두 개 했습니다. This proclamation, proclamation, proclamation은 어떤 선포죠. 선포. 선포를, 선포를 우리는 proclaim이죠. proclaim이 명사예요. proclamation, proclamation. 선포를 두 개 했습니다. 어디다가? In writing.
이게 뭐지? 전치사죠. 영어에서 전치사 다음에는 writing, ing가 돼야 돼요. 동명사나 명사가 와야 돼요. 전치사 다음에는 원래 반드시 뭐뭐 나온다. 첫째, 명사가 와야 돼요. 명사. 두 번째, 동명사가 와야 돼요. 그러니까 동명사도 자세히 보면 뭐예요? 명사죠. 그래서 명사나 동명사 와야 돼요. 제가 우리 앞에서 이거 충분히 연습했죠. Put A 전치사 B죠. 집어넣다 A를 B를. 그러니까 보세요. 이 proclamation, 선포를 집어넣는데 어디에 집어넣는 거죠? Writing, 글이죠. 글. 글에다 글 쓰는 거에 집어넣는 것은 이 선포, 이 선고문, 선포, 선고문 다 돼요. 이 선고, 이 선포를 글로 쓰게 했다는 표현이에요. 이 선포, 이 선고를 글 안에다 집어넣다. 무슨 말이에요? 선포하게 하다요. 그래서 put A 전치사 B가 너무너무 그래서 중요한 표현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우리 멘토 기본 영어, 제가 쓴 책 멘토 기본 영어에 너무너무 특강으로 잘 해놨어요. 몇 개 강의를 만들어 놨습니다. 궁금한 사람은 이 책을 사시고 꼭 보시면 큰 유업이, 아, 어, 도움이 되고, 어, 제가 저의 모든 그 문법 grammar의 중요한 어, 자질구레한 것까지 다 멘토 기본 영어에 설명을 다 해놨습니다. 어, 그러니까 답이 사 번이 되죠. 사 번, 사 번. 그리고 또 해주면은, 어, stir입니다. 자극을 해서 두게 했고, 그리고 to send, 보내게 했습니다. 보내게. 그럼 그것이 뭐예요? Writing이죠. 원래는 proclamation, 그 선고문이죠. 선고문을 보내게 했습니다. Throughout, 통틀어. 오케이? 나머지 안 합니다. 다 알겠죠. 그의 왕국 안으로 이런 말이죠. 왕국에서. 그러니까 throughout his kingdom은 그 왕국 전체를 이런 말이죠. 전체에 이런 말이죠. 이 번 괄호 안에 파란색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치시오. 봅니다. The Lord, the God of heaven. 그 주님은, 즉 하나님은 어, 하늘에 has given, 주어 왔습니다. 나에게 모든 kingdoms, 왕국들을. 와, 부럽다. 왕국을 of earth, 이 땅에, 지구에 이런 말이죠. 이게 고레스가 맞을 거예요. 고레스가. 야, 이게 하나님께서 이게 어? 이스라엘이 개판치니까 이런 모든 존귀함과 영광을 고레스한테 주네. 이방인에네. 아이고 주여. 갑니다.
He has appointed. 그는 그는 appointed 임명했습니다. 나를 나를 저를. 그죠? 그리고 세우게 했습니다. 그리고 맞네. 그러니까 to build죠. 아이고, 이거 앞에서 배웠죠 이미. 자, 그는 임명 동사 임명했습니다. 나를. 그리고죠. 그리고 그러니까 동사가 그리고 세우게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세우게 했습니다. 그에게 뭐를? Temple을. 그에게 누구죠? 하나님이겠죠. 하나님. 어, 그 성전을 Jerusalem, 예루살렘에. 그리고 그 성전은 있는 유다, 주대, 어, 유, 주다, 유대겠죠, 유대. 그러면 당연히 이때 관계대명사도 temple을 꾸미겠죠. 성전인데 어디에 있는? 유대에 있는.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콤마 찍고 나오는 관계대명사를 계속적 용법에 어, 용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해석이 쭉 되는다는 얘기죠. 그런데 관계대명사 that은 이렇게 콤마 찍고 계속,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that은 이렇게 콤마 찍고 계속적 용법에 쓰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that이 which가 돼요. Which. 관계대명사 which로 바뀌면 콤마 찍고 해서 계속적 용법을 구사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서 that이 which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하니까 너무나 쉽게 배울 수 있죠. 여기서 오늘 중요한 것은 to부정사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개발한 to부정사가 이렇게 쭉 나오고 표현을 다 한 다음에 갑자기 to부정사가 나오면 아, and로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계속 배웠습니다. 여러분 복습을 하시면은 다 이미 배운 겁니다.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